사과는 얼음골 사과, 대구 사과, 충주 사과가 유명하고 요새는 전 사과가 맛있습니다.
<laughs> 사과파리 소녀.
지구온난화로 재배지가 올라가고 있어요.
음, 그렇군요. 더 많은 사과를 재배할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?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. 아, 이거 좋은 거였네. 부금이랑 어울리네. 아래는 그럼 딴 거 키우면 되지. 열대과일 키우면 되지. 더워지면. 그럼 이제 베트남 안 가도 열대과일 먹을 수 있는 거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. <laughs> 망고! 부산 망고 아닙니까? 여러분, 부산 망고 드시러 오이소. 부산 망 <laughs>
그럼 리제 집은 사과가 소원이겠네.
부산 부산 하면 망고 아닙니까?
엄마 돼지국밥에 맹고
파인애플. <laughs> 이제 부산 돼지국밥집에, 아, 순대국밥 돼지국밥집에서 후식으로 맹고 주는 거지.
하나. 부산 불고기에 맹고 추가의 대화 내용이랑 음이 어울리는 거지.
서울 아직 냉지역이지, 냉대지역. <laughs>